네, 안녕하십니까. 가을우주입니다. 오늘은 이 년간 운동을 하면서 매일 먹어왔던 보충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운동을 시작할 당시 제대로 몸을 바꿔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벌크업을 제대로 해서 좁은 어깨를 탈출하고 싶다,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보충제나 닭가슴살, 운동법 등 각종 운동에 필요한 정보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보충제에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보충제를 내가 먹어도 되나? 선수분들만 먹는 것 아닌가? 괜히 유난을 떠는 것 같다 내 주제, 뭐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고, 이것만 먹으면 몸이 금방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보충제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제쳐둔 채 운동 시작과 동시에 보충제도 함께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보충제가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에 하루에 세 번도 먹고 네 번도 먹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점점 다양한 보충제를 찾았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하루에 한 번만 먹고 있고 필요한 보충제들만을 골라서 섭취해주고 있습니다. 짧지만 이 년간 보충제를 먹어보며 여러가지 경험도 했고 느낀 점도 많았습니다. 이 년간 보충제를 매일 먹어보고 느낀 점 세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충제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보충제를 이 년 동안 거의 매일 먹어왔지만 정말 이것 덕분에 몸이 바뀌었다고 생각한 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많은 선수님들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인데 보충제는 단백질을 빠르게 흡수시켜주는 것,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말 그대로 보충제이기 때문에 크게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는 기간 중에 몸이 변화하지 않는 정체기가 몇 번 있었습니다. 보충제를 더 먹어보았지만 정체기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고, 그 정체기는 운동법을 바꿔보면서 극복했고 필요한 스트레칭을 추가해보며 극복했습니다. 진정한 몸 변화는 운동이나 다른 것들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보충제는 그 과정을 돕는 작은 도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비싸고 좋은 보충제를 찾았습니다. 여드름이 생기지 않는 믿을 만한 제품들을 찾아서 먹었습니다. 아, 여기에 더 좋은 무언가가 있겠지. 내 몸이 더 빨리 좋아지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운동을 하면서 보충제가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게 되면서 좀 더 가성비가 좋은 보충제를 찾게 되었습니다. 여드름도 안 생기면서 몸이 편안하게 흡수가 되는 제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마이프로틴을 먹고 있습니다. 더 비싼 보충제를 먹었던 시절과 비교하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몸이 더 좋아지고 있는데 이는 운동법의 변화가 만들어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보충제에 대해 큰 부담을 가지기보다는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단백질 흡수를 도와주는 식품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가장 싸고 가장 양이 많은 좋은 제품들을 골라서 현재 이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느낀 점에서 운동에 대해 언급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보충제에 대한 큰 기대가 점점 작아지면서 운동에 대한 기대는 점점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운동을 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 저는 피티를 받지 못했고 주위에 운동을 가르쳐주는 형, 동생, 친구도 없었습니다. 저 혼자 유튜브를 보면서 인터넷을 보면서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자세가 굉장히 엉성했고 부족한 부분이 투성이었습니다. 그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 민망했지만 카메라를 두어 촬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촬영을 해보면서 내 자세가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계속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 과정이 지금까지도 이어오고 있습니다. 현재도 영상을 촬영하여 자세를 익히고 근육이 잘 움직이는지 체크하며 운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운동에 대해 항상 점검하고 수정하고 바르게 고쳐보려고 도전했던 것이 몸이 바뀌는데 가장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운동을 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먹는 보충제와 섭취 방법, 체감상 느끼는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프로틴, bcaa, 글루타민, 크레아틴, 부스터를 먹고 있습니다. 프로틴은 운동 후 집에 와서 한 잔을 마시고 비씨에이에이는 운동 끝나기 삼십 분 전에 한번 마시고 있습니다. 글루타민, 크레아틴은 운동이 끝나고 한번 먹어주고 있습니다. 부스터는 운동하기 십 분 전에 섭취해주고 있습니다. 체감상 가장 크게 효과를 보는 것은 당연 부스터입니다. 부스터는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운동 전에 섭취해주면 운동을 할 때 더 잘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가장 큰 도움을 얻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 크레아틴, 글루타민도 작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크레아틴은 운동 수행 능력에 도움을 얻고 있고, 글루타민은 근육이 더 잘 회복되는 데에 도움을 얻고 있습니다. 비씨에이에이는 운동 중에 섭취하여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필요한 것들을 간단하게 섭취하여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현재 마이프로틴 ambassador를 저는 하고 있습니다. 저는 ambassador이지만 저는 다른 것 절대 안 보고 오로지 가성비 좋은 마프 제품만 골라서 협찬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마이프로틴을 활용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마이프로틴 타임세일이 구월 팔일 여덟 시부터 시작합니다. 제 링크가 있으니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이었습니다. 항상 부상 없이 같이 득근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imes you came, and I love it, I love it.